오늘 영상은 달러 연금보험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요즘 견 오 퍼센트 확정금리 비과세 환차익까지 라는 말에 혹해서 덥석 가입하는 경우가 많은데 좋은 상품인지 나에게 맞는 상품인지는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오늘은 가입처, 금리, 세금, 조건, 혜택, 리스크, 실제 가입자 사례까지 십 분 안에 모두 정리해드립니다. 일. 왜 요즘 달러 연금보험이 인기인가? 원화 가치 하락 우려는 커지고 달러 예금 금리는 떨어지고 달러 이티에프는 원금 보장이 없습니다. 이때 나타난 상품이 바로 달러 연금보험입니다. 확정금리 오에서 육 퍼센트, 보너스 금리 일에서 삼 퍼센트, 십 년 유지 시 비과세, 달러 자산 분산 효과. 하지만 장점만 보고 가입하면 환율 수수료 해지 리스크 때문에 손해볼 수 있습니다. 이. 실제 사례로 보는 달러 연금보험. 사례 일. 무조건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가입한 A씨. 삼 년 유지 후 갑자기 자금이 필요해 해지. 환급률 칠십오 퍼센트. 일억 넣고 칠천오백만 원만 돌려받음. 왜 이렇게 적게 나오냐고요? 달러 연금보험은 초기 수수료와 사업비가 높아서 초반 해지는 절대 금물입니다. 사례 이. 환율을 고려하지 않은 B씨. 환율 천사백오십 원일 때 가입. 십 년 후 달러가 천백오십 원대로 떨어짐. 금리는 좋았지만 원화 수령액이 예상보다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낮아짐. 달러 연금보험은 금리 플러스 환율 둘 다 고려해야 합니다. 사례 삼. 제대로 활용한 씨씨 성공 사례. 미국 유학 예정 자녀가 있어 달러 지출 확정. 일시납 일억 원, 확정금리 오 점 삼오 퍼센트. 이십 년 후 약 일억 팔천만 원 수준 수령. 환율 위험 없음, 달러로 지출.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목적이 명확하니 효율도 최고. 삼. 어디서 가입하나요? 보험사별 특징. 메트라이프 생명. 강점, 최대 이십 년 확정금리 플러스 보너스 이율. 에이아이에이 생명. 강점, 초년도 삼 퍼센트 보너스 플러스 오 점 삼오 퍼센트 확정금리. 고액 일시납 가입자 많음. 에스씨제일은행. 강점, 예금자 보호 가능, 은행 신뢰도 높음. 금리도 연 오에서 육 퍼센트 수준 제공.
은행 경유 상품은 예금자 보호 가능성이 있어 안정성 선호. 고객에게 인기. 사. 가입 조건과 기본 구조. 가입 통화. 백 퍼센트 달러, 원화 납입 불가. 환전 후 납입. 연금 개시. 보통 만 사십오에서 팔십 세 사이. 납입 방식. 일시납 또는 삼에서 오 년간 납. 비과세 조건. 십 년 이상 유지 필수, 이자 플러스 환차익 모두 비과세. 중도 해지. 삼에서 오 년 안에 해지하면 원금 손실 매우 큼. 오. 일억 가입하면 얼마 받나요? 환율 천사백오십 원 기준. 일억 원은 약 육만 팔천구백칠십 달러. 확정금리 오 점 오 퍼센트로 이십 년 유지. 약 십이만 육천 달러 수령. 원화 환산. 환율 천사백오십 원 유지 시. 약 일억 팔천이백칠십만 원. 환율이 천이백 원으로 하락 시. 약 일억 오천만 원. 환율이 천칠백 원으로 상승 시. 약 이억 일천만 원. 금리 플러스 환율 실제 수령액. 육. 다른 연금보험과 비교. 달러 연금보험. 높은 금리 플러스 환율 리스크 있음. 원화 연금보험. 금리는 낮지만 안정적. 변액 연금보험. 높은 수익 가능하지만 변동 위험 큼. 칠. 달러 연금보험이 잘 맞는 사람. 이런 분들에게 추천. 달러 지출이 예정된 사람, 유학이민 해외 투자. 십 년 이상 장기 유지 가능. 수수료 구조 이해 가능. 원화 가치 하락 대비 원하는 분. 이런 분들은 비추천. 오 년 안에 자금 필요할 수 있는 사람. 환율 변동 스트레스 큰 사람. 단기 수익 기대하는 투자자. 팔. 가입 전 반드시 체크할 다섯 가지. 일. 십 년 유지 가능한가? 못 지키면 비과세 없음, 환급률 등락. 이 달러 지출 계획이 있나? 없다면 환율 리스크 더 커짐. 삼. 사업비 부가수수료 확인했나? 보험사마다 일에서 삼 퍼센트 차이 남. 사. 환전 수수료 체크했나? 은행마다 환전 스프레드 다름. 오. 해지 환급률 시뮬레이션 받아봤나? 특히 삼 년, 오 년 시점 필수. 구. 오늘 영상 핵심 정리. 달러 연금보험은 확정금리 오에서 육 퍼센트. 비과세. 환차익 기대. 달러 자산 분산. 모두 갖춘 매우 강력한 상품입니다.
하지만 환율, 수수료, 장기 유지 단 하나만 놓쳐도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품이기도 합니다. 나에게 맞는지, 유지 가능성은 충분한지, 환율 리스크 감당 가능한지, 이 세 가지만 명확하면 달러 연금 보험은 노후 유학 달러 자산 모두 준비할 수 있는 확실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